안녕하세요. 쿡방레시피 알려주는 남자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엠비씨 백파더의 마지막 요리를 선보이려 합니다. 백파더는 백종원쌤이 요린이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요리를 쉽게 알려주는 컨셉의 생방송 요리 프로그램인데요. 백파더 덕분에 지난 팔 개월 동안 달걀 프라이부터 시작해 떡볶이, 달걀 장조림, 콩나물 불고기, 김치 담그기 등 다양한 요리를 쉽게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백파더 프로그램에 나온 순두부찌개, 짜장밥, 진미채 무침 등 다양한 레시피들을 소개했었는데요. 마지막 회라고 하니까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백종원쌤이 조금 쉬었다가 돌아온다고 하셨으니까 시즌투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번 마지막 방송에서는 닭볶음탕을 만들었는데요. 아내인 소유진 씨와 아이들까지 방송에 나와서 더 화제가 됐었습니다. 많은 요린이 분들도 마지막 회를 아쉬워하며 백파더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기도 했었죠. 저도 유종의 미를 거두는 차원에서 마지막 요리인 닭볶음탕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마지막 요리의 레시피와 맛은 어땠는지 함께 보시죠. 재료로는 닭볶음탕용 닭과 각종 채소들이 필요합니다. 닭볶음탕용 닭은 백파더에서는 삼, 사인분용으로 구백 그램 정도 사이즈의 닭이 소개됐는데 저한테는 좀 많아서 저는 이 인분용인 육백 그램 정도로 준비했습니다. 다른 양념들도 이 인분용으로 맞춰서 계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재료는 여기서 잠깐 멈춰서 확인해주세요. 먼저 끓는 물에 닭을 넣고 사 분 정도만 더 끓여줍니다. 닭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해서 비린맛을 없애주는 작업입니다. 이 사이에 채소들을 손질해줍니다. 양파 반 개는 삼 등분으로 먼저 잘라준 다음에 적당한 크기로 깍둑 썰기 해주면 되고, 대파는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큼지막하게 잘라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감자도 절반을 잘라주신 다음에 너무 두껍지 않게 일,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고, 청양고추도 이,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둡니다. 이제 끓는 닭 쪽으로 가보면 이렇게 불순물, 기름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불 꺼주시고 불순물 다 버려주시고 닭들은 찬물에서 한 번 더 깨끗이 잘 씻어주세요. 볶음팬도 잘 씻어서 준비해줍니다. 여기에 그냥 재료를 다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일단 깨끗이 씻은 닭을 먼저 넣어주시고 적당한 크기로 자른 양파, 감자, 대파, 청양고추 등 채소들도 다 넣어주세요. 이제 양념들을 넣을 차례입니다. 고춧가루 두 스푼, 고추장 두 스푼, 진간장 두 스푼, 맛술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다진 마늘 두 스푼, 그리고 후추를 조금 넣어줍니다. 여기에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백팔십 밀리리터 종이컵으로 두 컵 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불에 올려서 끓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물 끓으면 양념들 잘 섞이도록 중불에서 저어주면서 끓여줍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푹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닭 안쪽 살까지 익는 시간도 필요하고 재료들의 양념들이 배려면 푹 끓여줘야 합니다. 충분히 끓이시다가 감자가 푹 익었을 때쯤에 준비한 떡을 넣고 일, 이 분 정도만 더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백파더 마지막 요리인 닭볶음탕이 완성됐습니다. 닭을 비롯해서 각종 재료들이 양념이 맛있게 잘 배어있는 것 같습니다. 식기 전에 바로 닭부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닭이 안쪽까지 아주 잘 익었네요. 맛은 말할 것도 없이 아주 맛있습니다. 국물 맛도 아주 깊고 끝내줍니다. 호불호가 없을 누구나 맛있어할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떡도 맛있고 감자도 포실한 게 아주 좋습니다. 밥이랑 먹으면 한 공기 그냥 뚝딱일 것 같습니다. 복잡할 것 같은 닭볶음탕이지만 백파더 레시피로 만들어 보니까 간단하면서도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백파더가 시즌투로 돌아올 날을 기다려봐야 되겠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